비누TV 클래시로얄 천하제일 카드 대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캐스터 비누TV 국장 비누고요. <laughs> 막 갖다 붙여. 저의 특기는 막 갖다 붙이는 거죠. 자, 이게 어떤 건지, 예, 여러분들이 이게 뭐 하는 건지 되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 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클래시 로얄에 나오는, 예, 많은 수많은 카드들이 있습니다. 아레나별로, 예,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각 아레나별로 이렇게 얻을 수 있는 카드가 존재를 하죠. 오늘 클래시로얄 천하제일 카드대회 그 첫 번째 시간, 훈련 캠프에서 얻을 수 있는 카드들 중 가장 강력한 카드를 찾는 그런 토너먼트 대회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웃자고 만들어 본 거예요. 예, 여러분 재밌으라고 만든 겁니다. 비누TV 클래시로얄 천하제일 카드 대회의 룰을 먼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냥 각 카드가 나옵니다. 각 카드가 서로 붙습니다. 붙어서 <laughs> 이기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3판 2선승제, 예, 3판 2선승제, 예, 두 번 이기면은 그 카드가 승리를 하는 거죠. 공정하게 제비뽑기로 추첨을 하도록 하겠고요. 직접적으로 타워를 공격하는 카드는 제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로 이제 공중 공격을 못하는 유닛들이 있기 때문에 공중 유닛들도 애석하게도, 예, 제외를 하도록 하겠고요. 지상전 유닛으로만, 예, 이 대회가 진행되니까요. 벌룬이 안 나와서 아쉽다, 미니언들이 나오지 않아 아쉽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만간 공중 유닛끼리만 따로 대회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그 첫 번째 시간 훈련 캠프에서 얻을 수 있는 카드들의 최강 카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 뜨거운 현장 지켜봐 주시죠. <laughs> 일단 대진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진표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번호로 추첨을 해가지고, 예, 이제 대진표를 짜도록 하겠습니다. 대진표 짜는 것부터 바로 보도록 하시죠. 자, 첫 번째로는 해골군대. 해골군대, 예, 8번 나왔습니다. 해골군대 8번. 마녀의 순서는 6번입니다. 머스킷병은 5번이네요. 예, 미니페카 2번입니다. 1번. 예, 부머는 1번. 이거 미니페카가 좀 더 유리하겠네요. 이제 3장 남았네요. 나이트 4번이요. 예, 아처는 3번. 프린스 7번으로 가게 되면서 대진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훈련 캠프에서 얻을 수 있는 최강의 카드 토너먼트. 자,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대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결 미니페카와 예, 폭탄병의 대결 한번 보도록 하죠. 예, 지금 둘이 만났죠? 예, 미니페카, 예, 미니페카의 승리로 <laughs> 바로 아주 빠르게 끝났습니다. 이거 두 번째 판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지만 두 번째 경기 진행해 보도록 하죠. 예, 미니페카와 보머의 두 번째.
예, 폭탄병 두 번째지만 역시, 예, 지금 만났지만 <laughs> 역시 이로써 미니페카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예, 미니페카는 이제 준결승전으로 예, 올라가고요. 자, 이제 아처와 기사의 대결이 남았죠. 아처와 기사, 바로 다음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처와 기사가 만나면은 어떻게 되나 한번 보시죠. 자, 소환이 됐고요. 지금 기사, 예, 빠르게 앞으로 다가오고 있고요. 아처 두 마리가 나오죠. 한 번에 격돌했습니다. 지금 기사가 피가, 반피가 아직 안 달았죠? 아, 이렇게 기사가 이기네요. 예. 뭐 상식이 있다면은 당연히 기사가 이기는 것쯤은 누구나 다 아시겠지만, 어쨌든 이번 토너먼트에서는 기사와 아처의 대결이 이렇게 됐으니 뭐 복불복으로 어쩔 수가 없죠 뭐. 예, 두 번째 경기 진행되고요. 지금 아처, <laughs> 네, 기사가 다가오는데 아처, 예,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다는, 예, 자신의 <laughs> 그 처지를 <laughs> 네, 기사의 승리입니다. 뭐가 좋다고 웃었는지. 네, 기사의 승리죠. 기사 너무하네, 여자한테. 머스킷병과 마녀의 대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스킷병과 마녀의 대결이에요. 자, 이번에는 조금 애매하죠. 누가 이길지. 예, 지금 네, 해골을 뿌려도 뭐 소용이 없고, 오! 오! 와! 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이런 상황을 생각을 안 해봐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어쨌든 마녀가, 예, 마법을 남겨놓고 죽었고, 머스키평이 죽었지만 마녀의 해골이 살아남았기 때문에 이거는 네, 마녀가 이겼다고 해야 되나요? 예, 다시 한번 재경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예, 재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녀와, 예, 머스키병의 대결 지금 바로 진행을 하죠. 지금, 예, 붙었죠. 이번에는 예, 마녀 딜이 제대로 들어가고 있고요. 아, 이거는 <laughs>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뭐 어쨌든 간에 재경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 똑같은 상황이 나왔습니다. 해골병이 끝까지 살아남았으니까 이거는 마녀의 승리로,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녀가 승리했다고 보여지니 마녀의 승리로, 예, 마녀가, 예, 준결승전으로 올라가고요. 4조 경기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4조 경기 프린스와 해골군대의 대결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뭐 사실상, 예, 이것도 거의 경기가, 예, 당연히 이제 해골 <laughs> 네, 당연히 이럴 줄 알았습니다. 해골군대 승리네요. 두 번 안 봐도 되긴 하지만 그래도 공정한, 예, 토너먼트를 위해 다시 한번 두 번째 대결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속수무책으로, 예, 당황했죠? 예, 프린스 많이 당황했습니다. 아, 결국에는 한 줌의 엘릭서로 돌아가는군요. 예, 우리네 인생을 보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프린스와 해골군대의 대결. 프린스가, 예, 추첨운이 좀 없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해골군대가 준결승으로 올라가고요. 지금부터 준결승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조, 예, 미니페카와 기사의 대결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자, 지금, 예, 미니페카와, 예, 기사가 소환이 되었고요. 지금, 예, 미니페카 열심히 칼 들고 쫓아가고 있어요. 예, 맞붙었습니다. 오, 역시 강력하죠, 미니페카. 아, 예, 미니페카의 승리로 끝나고 한 자루의 검만 쓸쓸히 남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번에 밑에 쪽에 보시는 게 미니페카, 상단 쪽에서 내려오는 게 이제 기사인데, 아, 역시 한 방, 아, 예, 기사가 네 방 때릴 때 네 방을 때려도 미니페카 세 방 만에 기사가 죽는 모습 1호. 이걸로 인해서 이제 결승은, 예, 미니페카가 올라가게 되는군요. 두 번째 준결승, 약간 이거는 약간 모자 간의 갈등인가요? 마녀와 해골군대의 대결 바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녀가 소환이 됐고요. 네, 지금 해골군대도 같이 소환이 됐습니다. 과연 이기는 쪽은 누구신가? 누구인가? 마녀 스플래시 데미지 상당히 강력합니다. 마녀가 이기나요? 아, 시간이 가려져서 아쉽지만 어쨌든 마녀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예, 첫 번째는 마녀의 승리로 가고요. 자, 준결승 마지막 경기입니다. 제 마녀와 해골군대의 대결 과연? 야, 역시, 예, 마녀의 스플래시 데미지가 너무 강력해서 아유, 게임이 안 되네요. 이렇게 해서 마녀가 결승전으로 올라갑니다. 훈련 캠프 아레나의 마지막 대결, 최종 승자가 누구인가? 자, 마지막으로 올라온 게 바로 이제 마녀와 미니페카인데 이 둘이 과연 누가 승리할지 여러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녀와 미니페카의 대결 바로 지금 시작이 되었고요. 예, 당돌하게 미니페카 위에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예, 해골에 막혀서 지금 해골을 잡고 있으면서 피가 벌써, 마녀가 이겨요! 마녀가 승리를 했습니다. 예, 일단 첫 번째 경기, 예, 마녀가 승리를 했습니다. 두 번째 경기 진행하도록 하죠. 결승전 마지막 경기 진행이 되었습니다. 예, 역시 이번에 위쪽이 미니페카고 아래쪽이 마녀인데 지금, 예, 해골에 막혀가지고 미니페카가 벌써 피가 반 이상이 깎이고, 아, 정직하게 다가가서는 마녀를 이길 수가 없네요. 어쨌든 이로써 마녀가 훈련 캠프의 최강 카드로 이번 대회에서는 승리를 했습니다.
야, 대박인데? 마녀 승리! 짜잔! 오. 아무튼 오늘 컨텐츠 어땠는지 상당히 궁금하네요. 예. 아, 항상 늘 제가 정말 궁금했습니다. 1대1로 맞짱 뜨면 누가 이길 건지가 정말 궁금했었는데, 물론 이제 놓는 방식이나, 예, 뭐 방금 마지막 결승전도 그렇고요. 미니페카와 마녀가 사실은 미니페카가 마녀 옆에서 소환이 된다면은 당연히 미니페카가 이기는데, 이렇게 전면전으로 승부를 했을 때 이제 마녀가 이제 거의 압도하는 수준으로 이겼죠. 각자 부서진 타워에서 서로 출발했을 때 누가 이기냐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어쨌든 마녀가 최강 카드로, 물론 뽑기 운도 있지만 <laughs> 마녀가 승리를 했습니다. 훈련 캠프의 최강 카드, 예, 마녀 카드네요. <laughs> 뭐 말도 안 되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저 웃자고 만든 컨텐츠일 뿐이니 여러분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laughs> 그럼 저는 또 다른 컨텐츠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비누TV.